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폭스바겐 아테온에 들어간 다인오디오 세팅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퀄라이저를 만들어서 이런 세팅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나는 순정 다인오디오 음질이 좀 아쉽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다인오디오에서 이 우퍼를 바꾼다는 짓은 정말 미친 짓이라고 보시면 돼요. 애프터마켓용 제품이건 아니면 기본으로 달려있는 순정 제품이건 다인오디오의 우퍼는 어떤 차량에 적용되어 있건 그냥 쓰십시오. 그게 훨씬 이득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미드레인지하고 tweeter 요 부분에서 변경을 해주면 좀 개선될 부분이 있는데, 미드레인지 사이즈를 보시면 다인오디오에서 요 사이즈로 세팅을 하는 미드레인지가 두 종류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걸 또 비용을 들여서 바꿀 그럴 내용은 좀 애매한 부분인데, 요 tweeter 같은 경우에는 순정에서 요하는 스펙이 있고 애프터마켓에서 요하는 스펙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리를 들을 때 고음이 아주 중요해요. 고음이. 그런데 엄청 비싼 tweeter를 낄 필요는 없어요. 기본이 다인 tweeter니까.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다인오디오의 에소텍이라던가 서펙스라던가 이렇게 한 70만원대에서 90만원대로 끝낼 수 있는 그런 정도 내용을 하시면 순정에서 부족한 부분을 딱 그냥 채워주는 그런 정도 정말 합리적인 튜닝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한 알갈이라고 하면 비싼 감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스피커 튜닝입니다. 제가 하는 내용은 그냥 단순한 알갈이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그런 내용이 될 것이다. 그래서 폭스바겐 아테온을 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뭔가의 아쉬움, 진짜 순정 너무 좋은데 다인오디오 같은 명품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뭔가의 아쉬움이 있다 그러면 요 세팅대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폭스바겐 투아렉 4.0에 그 다인오디오 들어간 거 세팅을 하면서 조금 놀랐던 부분도 있어서 이 아테온에서는 실제 음질 녹음 영상이 없지만 그 영상이 언젠가 또 올라갈 거니까 밀린 거 쳐내면서 그걸 보시면 이야, 이 tweeter만 바꾼 게 이런 밸런스를 만드는구나. 전체적인 소리 밸런스의 튜닝, 그걸 누가 하느냐? 제가 해드린다. 네, 그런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다음 방송에서 아테온의 방음에 대해서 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